아이씨, 우리가 벌써 이렇게 어? We Are the World 한 지가 벌써 육 개월이나 흘렀다.
시간 진짜 빠르다.
그치?
응.
야, 근데 아, 저 현판, 아, 저게 왜 이렇게 거슬리냐? 아, 여기 딱 집에 들어오는데 아, 마음에 안 들어. 내가 연희 씨랑 처음에 할 때 아, 저게 너무 거슬리는 거야. 어? 씨, 뭐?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? 아이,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, 어색하게. 씨, 이 집하고 너무 안 어울려. 야, 너 씨 졸라 가식적이야.
아, 진짜 아침 대바람부터. 야, 너 벌써 취했냐?
매너 좋다.
응? 응? 아이, 우리 신욱이가 또 한 매너 하지. 이렇게 아주 이쁜 여자한테는 아주 좋아.
뭐야? 둘 다 왜 이래? 깻잎 한 장 가지고.
응? 깻잎 한 장? 야씨, 내가 어? 자기야 잘 들어봐. 내가 이쁜 여자한테 깻잎 한 장 잡아주는 게 그게
아, 그건 아니지.
응, 그게 아니야. 응. 그거는 아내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.
아내한테만 잘해줘야지. 왜 다른 여자한테 잘해줘?
뭐? 내가 뭐로 했다고? 아니, 둘이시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거지. 여보, 그 설사 다른 사람이라도 이런 매너는 좋은 거 아니야?
그치. 난 뭐 내 남편이 이러는 거 괜찮은데? 그리고 언니 남편 잘 만난 거 아니야? 그리고 요즘 이렇게 다정하고 매너 좋은 남자 흔치 않잖아.
야, 아니야. 너니까 참았지. 다른 년이 잡았어 봐. 깻잎 잡는 그녀는 나한테 죽는 거야.
왜?
아이씨, 당신도 마찬가지야. 저 뭐야? 어? 다른 사람한테 부탁하지 말고 당신이 앞으로는 깻잎 혼자 떼어 먹어.
안 먹어. 깻잎 안 먹어. 씨. 아유.
알았어. 기분 풀어.
토할 것 같아.
어? 여보! 여보!
언니, 괜찮아? 뭐 도와줄까? 언니, 문 좀 열어봐.
언니, 이거 임신 테스트기 아니야?
나 임신한 것 같아.
뭐?
그나저나 우리 그날 이후로 한 적 없잖아. 왜 대답이 없어?
뭐, 뭐야? 왜 그런 눈으로 봐?
야, 니들 우리 몰래 또 만났냐? 우리의 원칙 잊었어? 그건 부부 사이의 신의를 저버리는 거잖아!
여보, 당신 정말이야?
야, 넌 떳떳해? 야, 니들도 만났잖아. 서로 다 알고 모른 척 해준 거 아니야?
<laughs> 다 알고 있었구나.
웃지 마.
아, 우린 몰랐어. 너네도 그런 줄은.
아, 이제 그만 마셔. 어?
응.
아, 진짜. 야, 그만 마시라고.
아, 아, 왜 이래? 응. 당신 애 아빠 되는데 축하해줘야지. 저 맨날 뭐라 그래도 계속 마실 거야. 형 완전 가식덩어리 저거, 어? 앞에서 조신한 척하고 뒤에서 변태짓거리 하는 거 완전 재수없었는데 오늘 만천하에 다 드러났잖아, 어?
진짜 그렇게 생각해?
뭐, 그렇지.
내가 이 둘 중에 애 아빠가 누군지 모를 애도 임신했는데 이게 다 내 잘못이야?
우리 둘 다 아닐 수도 있지? 가식덩어리.
아이씨! 아! 야, 술 더 먹어봐. 술 몇 잔 먹으니까 본성 드러난다.
응.
야, 너야말로 이중인격자지. 이런 미친.
응.
아, 야, 너네 둘도 똑같아.
내가 왜 이런 말을 들어야 돼?
니들 뱃속에 애가 있는데 어떤 느낌인지 모르지. 싸지를 줄만 알지. 씨. 아, 발정난 개새끼들. 씨.
아, 자기야.
왜?
아, 왜 욕을 해? 얘한테 안 좋게. 어?
저, 아, 저희가 잘못했어요, 옌씨.
아, 다 나 필요 없어.
오.
마시지 말라니까.
아, 놔!
응?
어? 어? 아!
아이.
아씨.
아.
응.
잔다 잔다.
자,
응.
잠들었다.
근데 누구 닮은 거 같아?
네 남편.
아, 좀 자세히 봐봐. 요, 요 미간 사이 막 이렇게 확 넓은 게 딱 봐도 언니 남편 같지 않아?
야, 자세히 봐봐. 나 제일 많이 닮지 않았어?
하긴 볼수록 언니 붕어빵이긴 하다.
그치?
이뻐.
응, 응, 그치.
이거 친자 확인 검사지야.
아, 잠깐만. 아, 나 진짜 살 떨려. 이게 결과가 어떻게 나왔든 간에 우리 진짜 끝까지 가기로 함께 약속한 거다.
누구 맘대로. 난 그런 약속 한 적 없는데?
아.
아.